보기도 좋고 맛도 있지만 치명적인 문제가 있다니까요. 코스트코에서는 미국산 초이스 냉동 차돌박이를 파는데요. 가끔 세일하면 육천 원이나 할인해서 백 그램당 삼천칠십육 원일 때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진짜 싸지 않나요?
우와, 우와, 빛깔 봐.
미국산 냉동 차돌박이 일 점 삼 킬로그램, 등급은 초이스 그레이드. 우와, 우와, 고기 빛깔 보십시오. 정말 먹음직스럽지 않나요? 차돌박이 하면 바로 떠오르는 게 차돌 된장찌개인데요. 해동시킨 차돌을 적당히 썰어서 야채 넣고 물 붓고 역시 코스트코 된장을 넣고 고춧가루 추가한 다음 버섯과 청양고추를 넣고 잠시 끓여줍니다. 두부를 썰어서 팔팔 끓는 된장찌개에 넣어주면 기름기가 적당히 있는 아주 고소한 된장찌개가 완성되는데요. 그리고 남은 차돌은 프라이팬에 구워봤습니다. 진짜 차돌박이 익는 소리는 예술이고 비주얼도 합격이지만 그냥 맛을 보면 어? 좀 질긴데요?